어, 우리 여러분들 반려견 일로 와봐봐. 이것들아, 일로 와봐봐. 우리 사랑의 원빈이. 우리, 우리 사랑의 일로 와봐, 기집애야. 우리는, 우리, 괜찮아요. 우리 원빈이고요. 일로 와봐. 우리 사랑이고요. 자, 똥오줌, 똥개예요. 똥도 먹었어. <laughs> 여러분들, 요새 예전에, 야, 너네 조용히 안 해, 너? 아빠 촬영한단 말이야. 예전에 무슨 강아지가, 강아지, 뭐더라? 옛날 벌써 십 년 전이네요. 십 년이 넘었네요. 강아지가 죽으면 조의금을 낸다고, 옛날에. 그래갖고 내가 미친년들, 씨발, 지네 부모님이 돌아가셔도 그 지랄하라는 년들이 내가 그 지랄을 했어요. 그랬는데, 어느덧, 그러고 나서 또 어떤 애들 뭐 개 장례식 있다는 거야. 그래. 어, 미친 것들 아니야.
예.
그랬었어요. 그리고 나서 뭐 개진오기가 있대요. 개점도 있고, 개점 보는 분도 있대요.
예, 저도 들어는 봤어요.
네. 내가 그래갖고 한 사 년 전, 오 년 전인가 내가 아는 애가 개강아지가 죽었대요. 그러니까 한번 개점이나 봐줄게, 한번. 그래갖고
개점, 강아지점은 어떻게 보는 거예요?
내가 나도 모르고 걔가 점 보러 왔는데 걔가 강아지가 반려견 죽은 거예요. 그래갖고 아, 한번 실어볼게, 한번. 그랬는데 진짜로 이걸 리얼한 거예요. 월월 했어요, 그냥. 근데 뭐니? 이 강아지가 남잔가 봐. 그래갖고 내가 그랬어요. 진짜 거짓말하고. 그게 엠피였어요. 옛날에 라이브 할 때 엠피가. 남자애네? 어, 맞아요, 선생님. 남자예요. 고맙대. 너 같은 년이 없대. 고맙대. 뭐 하여튼 내가 풀어서 막 옛날에 그랬던 적이 있어요. 그랬는데, 최근에 내가 아는 누나, 무당 누나가 있는데, 그 누나 신도 강아지가 죽었대요. 그래갖고 자기도 처음으로 강아지가 너무 그, 너무 힘들어하니까, 그래서 걔 진옥이 그런 진옥이 아니고 가서 정말 그거 뭐, 뭐, 뭐 어떻게 처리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서 그냥 해줬대요. 간단하게. 근데 지금이야 저도 우리, 우리 개 아빠잖아요. 아, 나는 개, 이것들이 두 마리나 있기 때문에 한 마리가 죽었었어요. 원래는 한 마리였다가 두 마리 됐다가. 근데 그 마음을 처음으로 이해가 되는 거죠. 옛날에는 그런, 뭐, 개새끼는 개새끼일 뿐이야. 그랬는데, 기도를 가더라도 얘네들이 눈에 밟혀서 기도를 못 가요. 그래갖고 내가 가면 사람들을 붙여요. 뭐, 어, 애견 카페는 뭐 비싸잖아. 나 한번 맡겨보긴 했는데 며칠 돈 아깝잖아. 그래갖고 똥 쳐달라고 하고 애들 한 번씩 봐달라고 애들을 시키는데, 여러분들 반려견들, 반려인 뭐라고 해야 돼? 걔 엄마들 뭐라, 뭘 하는데 몰라, 난 원래. 우리 강아지는 뭐 하나도 몰라요. 똥 오줌만, 똥은 요새 지네 아무데나 싸고 오줌만 가려도 나는 행복한 애야. 똥을 좀 어쩌다 밟긴 하죠. 여러분들 사랑으로 가르치시고, 저는 우리 강아지를 산책을 안 시켜서 좀 개날리지만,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쁘게 키우시고 사랑 많이 주세요. 원빈 일로 와봐.
우리 똥개. 우리 똥개. 우리 똥개예요. 여러분들, 사랑 많이 주세요. 뭔 개소리 하는지 모르겠네요.